<clears throat> 원래는 다른 바이를 찍으려고 그랬었는데 그 텔로니가 올해 초에 올린 영상 보니까 체력 바이 되게 재밌어 보여서 제 스타일대로 약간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당연히 안 좋을 것 같은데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어. 룬은 이렇게 들어주었고요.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
すごくでっかいイヤプリ。
이번 판 상대가 설마 진짜 알리스타는 아니겠지? 일단 시작템은 알리스타일지 몰라서 부패 물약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언 먹기 너무 좋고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 진짜 저런 애가 다 있어 씨. 띵 탁 탁 탁. 아 딜교 스무스. 탁 탁 탁 탁 탁. 나 왜 이렇게 세냐 바이? 님들 바이 왜 이렇게 세요? <laughs> 톡. <laughs> 아 너무 귀엽네. 뭐하는 사람이지? 유튜버신가? 톡 톡. 아 <laughs> 아니 타발리스타 왜 하냐고. 4분 풀템 뭐야. 톡 톡 톡 톡 톡. 앉아 안 빼. 톡. 어? 궁 바로 나가네. 톡 톡. 아! 아 Q 모아서 쓸걸. 바로 티아멧. 이거 알리 궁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. 갑자기 죽여버리기! 아이 아까워라. 알리 궁 뺀. <laughs> 아 뭐야. 알리 궁 빠짐 이제? <laughs> 아니 타발리스타 이거 왜 쓰는 거야 이 사람. 나 바이 너무 좋은데? 하! 하! 라인 클리어도 짱 빠름. 와 라인 클리어 안정적이야. 스킬 트리는 그냥 손 가는 대로 찍어야겠다. 알리님 저 왔음. 이거는 좀 이따 들어가서 킬각 잡아야 돼요. 어떻게 하나 둘 지금. 궁이 또 있네. 죄송 죄송 죄송. 아하하하하! 바로 포탑골드 채굴해주겠습니다. 뭐야 이거. 깜짝이야. 아, 나 다른 애인 줄 알았네. 너 뭐냐. 이거 질지도? 질지도? 알리스타가 나한테 질지도?
알리스타가 나한테 질지도? 착취. 어떻게 된 거지? 아, 이건 아니지. 야, 이 미니언 많다 너. 너 이거 미니언 많거든? 너 이거 미니언 많거든? 깨비. mana만 있었으면 잡았다. 바로 1코어 거드라. 점보 이런 거 다 효율 봐서 좋음. 아, 몰라. 나 미니언 버리고 왔어. 노틸러스 뭐야? 야야야야야. 아니 얘들아. 아니 얘들아. 아, 가다. <laughs> 제발 뭐야. 야, 왜 다 와. 3명은 너무하지. 야, 아칼리 5kill 누가 막냐? 아니, 이 체력 바위로 막았지? 어, 뭐야 이거. 님들 얘 궁극기에 따라가요. <laughs> 아, 솔킬. <laughs> 역시 바이는 바보. 주먹밖에 몰라. 라인 정리하면서 따라가고, 라인 먹고, 어차피 Q쿨 도니까 좀 더 따라가서. 와! 님들 나 딜 봄? 평타? 평타? 기다렸다가 2. 그리고 또 슝. 벽 넘어 제발.
Nope.
아, 이 똥챔이야. 이걸 못 넘냐? AD랑 AP가 골고루 있으니까 기동신. 아칼리 잡으러 가겠다. 평 2 거드라로 조지로 감. 간다! 나이스! <laughs> 겁나 세. 아니 근데 진짜 찐텐으로 센데요 이거? 저거는 어차피 내가 저거 못 잡아주니까. 와, 야, <laughs> 기동신 이속 보소. 겁내 빠르네. 아니 기동신 이속이 돌았어. 아. 나이스! <laughs> 아, 체력 겁나 든든하다. 든든해. 바로 2코어 비사지까지 구매. 다 먹었네. 아, 가다! <laughs> 용 될 것 같은데? 싸워도? 도망 못 가게 막아. 나이스. 용 우리 거. top 정리를 해야 되지만 또 싸움이라면 나도 끼지. 저 이니시 걸러감. 야, 이니시! 거들아. 배리어. 죽을 뻔했네, 씨. 와, 어그로 개많이 끌었다, 애들. 왜 나만 노려. <laughs> 캐틀 오면 좋겠다. 잡아버리게. 안 오네. 온다. 나 이거 스킬 빠졌는데?
<laughs> 이게 왜 암살이 되는 거냐고. 묶어줘야 되나? 어? 아, 묶어주자마자. 아, 아깝다. 평타 Q 막아주고 빠센 평타. 안돼. 아, 점화 깨비. 야, 어디가. 그냥 점멸 써. 아우, 나이스. 끝까지 따라간다. 궁을 먼저 안 썼으면은 좋았을 텐데. 아, 아칼리가 튀어나올 줄 몰랐네. 3코어 워모그까지 구매 완료. 현재 체력 3800. 혹시 하실 분들은 승전보 말고 그냥 침착 드세요. mana가 심하게 딸려요. 킨드레드가 또 탱커 잘 잡잖아. 한번 싸워볼까? 일단 선궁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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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와, 지렸다 진짜. 아, 님들 그냥 바이가 너무 센데요? 현재 체력 29분에 4300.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알리야. 또 밀칠 거야 설마? 어? 다 잡았다 이거. 나이스! 다 잡았다. 아, 나이스! 이러시. 바로 일로 가서 킨드레드. 킨드레드 딱 봐도 여기. 아, 잡아! 서렌 나오기 전에. 아, 아깝다. 피해 5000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. 수고. 딜량은 1등. <laughs> 딜량 1등. 착취 딜량 2000, 회복량 1500, 보호막 강타 딜 1200. 와, 이거는 뭐 진짜 괜찮았는데요? 끝.